안녕하세요. 선한 로열로더쌤입니다. 자, 2023년 6월 22일 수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 지금 박스권에 갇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사이에 뭐 현재 갇혀 있는 상황에서도 별다른 뭐 크게 생각할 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현재 이 사이에서, 이 박스권 사이에서 그냥 꾸준하게 움직이고 있다. 뭐 딱히 뭐 하단, 이 상단 부분에서 움직이다가 하단으로 내려오긴 했지만 뭐 2% 밀려도 이 안에 있다라는 것, 그리고 하단을 살짝 흔들어도 회복만 하면은 크게 문제 없다라는 것, 이 정도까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글로벌 시장을 조금 흔드는 게 이제 전쟁 1주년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러시아랑 이제 미국이랑, 그러니까 지금 사실 뭐 우크라이나랑 전쟁이지 미국하고 러시아 전쟁 아니겠습니까? 미국하고 러시아 연합군과 미국하고 나토 연합군과 <laughs> 죄송합니다. 미국 나토 연합군과 러시아의 전쟁 중이다. 그런데 러시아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푸틴이 핵 확산 방지 조약을 중단하겠다라고 했죠. 아예 뭐 백지화라는 게 아니라 잠깐 중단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전쟁으로 치면은 종전이 아니고 휴전 정도가 되겠죠. 자, 그럼 언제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뜻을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아예 안 한다, 니들이랑 상종도 안 한다가 아니라 중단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바이든은 폴란드에서 연설할 때 러시아의 승리는 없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실제로 러시아의 침범도 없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은 핵심된 뜻을 봐야 돼요. 우리가 이 정치적인 부분과 외교적인 부분은 표면적으로 나오는 말 뜻을 보는 게 아니라 이 안에 있는 속뜻을 봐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자, 뭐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그 로마인 이야기라는 책만 보셔도 율리우스 카이사르는 평생 단 한 가지의 뜻만 가지고 발언을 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두 가지 이상의 뜻을 포함하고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정치 외교적인 발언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잘 보면은 핵심이 뭐냐? 내일 모레 1주년인데 바이든 같은 경우는 이제 하원에서 전쟁 이제 빨리 끝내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전쟁 끝내고 싶다라는 거예요. 러시아까지 침범 안 한다. 그러니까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 짓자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돌려서 얘기한 것이고, 푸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전쟁을 끝내고 싶은데 우리는 명분이 필요하다. 니들이 잘못한 거다라고 내가 계속 얘기하고 있지 않냐. 그러니까 명분은 세워주면서 끝내자. 지금 러시아가 좀 불리한 상황이니까 이 정도까지 러시아도 저 정도면 나름대로 자세를 많이 낮춘 거예요, 여러분. 요 정도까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식량 관련주들도 좀 움직이고 막 그랬었는데, 우리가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상승하기 전에 보통 하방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흔든 다음에 올라오죠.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이제 평화협상이나 이런 부분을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뭐 총력전까지는 아니고 이제 서로 이제 간보기식으로 해서 살짝 분쟁하는 정도, 전투 정도 나오는 정도까지는 나올 수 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1주년 됐으니까 좀 뭐 대대적으로 이제 뭐 만나서 얘기나 좀 해볼까 정도로 시작하기만 해도 우리가 볼 때는 장족의 발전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대화를 시작하는 게 이제 시작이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뭐 바로 나올 것이냐 아니면 조금 뜸들이고 국지전을 몇 번 벌이고 나올 것이냐 차이인데, 그 전초전 정도고 저 둘 다 속뜻은 어느 정도는 지금 많이 완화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니들이랑 말도 안 섞어 이러면 그게 제일 문제인 거예요. 그런데 뭔가 자기 입장을 어필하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아주 나쁘진 않다. 대신 명분은 세워줘야 되는데 그 중간점을 찾는 게 좀 어려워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3자가 개입해야 전쟁은 끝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또 이 타이밍에 얘기 나오는 거 뭐예요? 미국에서 이제 빅스텝 얘기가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 부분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대다수의 연준위원들이 빅스텝을 얘기합니까? 대다수의 연준위원 아니죠. 일부 매파적인 사람들이죠. 일부예요, 일부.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작년 12월 같은 경우에 0.5% 인상을 하고 1월에서 2월 넘어가는, 그러니까 결정은 2월 초가 되겠죠. 그리고 2월 초하고 3월에는 0.25% 인상을 하게 된다. 그리고 나서 눈치보다 6월에 0.25 정도 인상할 수 있는데, 그리고 나서는 정말 안 좋으면 하반기 한 번 더 인상하겠지만 요 정도가 마무리되지 않겠나 싶다 정도로 말씀을 드렸죠. 지금 일부가 이렇게 말해봤자 3월 달에 0.25 인상하고 그리고 나서 뭐 6월에 빅스텝을 하느냐 뭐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럴 때까지는 시간이 남아있죠. 3월에 인상하고 4월, 5월, 6월 3개월이나 남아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 나오는 지표들을 좀 확인하고 봐도 늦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벌써부터 뭐 빅스텝에 대해서 뭐 설레발, 이거는 언론에서 하는 행위지 여러분들 투자자들이 생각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아직 뭐 빅스텝으로 넘어갈 정도까지는 아니고, 우리가 뭐 다시 한번 뭐 그 소비자 물가지수가 뭐 7%를 넘어가서 이렇게 뭐 문제가 된다, 다시 한번 뭐 급등을 한다라고 하면 문제가 되겠지만 그런 상황이 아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일시적인 현상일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보시면 되고, 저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전쟁에 대한 얘기, 뭐 빅스텝에 대한 얘기가 나오니까 이제 환율이 이제 1,300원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데, 저 환율 같은 경우가 이제 조금 안정이 되려면은 전쟁에 대한 이슈도 조금 가라앉고 그리고 미국의 빅스텝에 대한 이슈도 조금 가라앉으면은 그러면 또 다시 움직이면서 시장은 뭐 회복될 수 있다라는 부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스닥도 최근에 고점 찍고 좀 쉬었다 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기껏 해봐야 저항 돌파한 구간, 요 구간 지력 테스트하러 내려온 정도죠. 그러니까 조정받을 구간에서 그냥 쉬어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는 외국인들이 어마어마하게 매수를 하고 있다 말씀드렸어요. 코스피는 14조 매수했다가 지금 13조 중반이고, 코스닥도 설 연휴 이후에 1조 정도 매수를 했죠. 1조 한 2천억 이상 매수했다가 지금 좀 줄인 상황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3천억 매수했으니까 1조 한 3천억 정도. 예, 그리고 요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 4분기부터 해서 14조 원을 넘게 매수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조금 뭐 이렇게 줄일랑 말랑 하면서 약간 줄였어요. 그래가지고 한 5천억 정도 줄이다 보니까 이렇게 13조 원대가 된 겁니다. 요 정도까지 뭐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14조 원 살짝 넘었다가 뭐 최근에 5천억, 그리고 조금 더 보면은 이제 한 6천억 정도 줄였죠. 그래서 지금 13조 5천억 정도 수준인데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매수하기 시작한 게 이 구간이란 말이에요. 오른 거 있습니까? 주가가? 박스권에 갇혀 있죠. 제가 볼 땐 일부러 이 갇혀 있는 상황에서 열심히 매수를 하고 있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최근에 조금 한 6천억 정도 줄였다고 해서 주가 많이 밀렸나요? 박스권 상단에서 하단 정도죠. 여러분 여기 바닥에서 고점까지 올리는데 7조 원 중반 정도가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요거 내리는데 1조 7천억 정도? 2조 원도 안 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남은 물량이 얼마라고 했죠? 6조 원 조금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7조 원 넘게 매수해서 6조 원 조금 안 되게 남겨놨어요. 6조 원 가까이를. 그리고 나서 뭐 했습니까? 다시 한번 이만큼 끌어올리는데 8조 원을 드렸습니다. 8조 원을 넘게 드린 거죠. 8조 원을 넘게 여기까지 매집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조금 줄였습니다. 그래서 남은 게 얼마? 13조 5천억. 불안해할 상황입니까? 수급상? 외국인들이 이렇게까지 베팅을 해놨는데. 그래서 말씀드렸죠. 그냥 덜 올라가고 싼 가격에 열심히 개인 투자자분들이 던져주니까 그냥 그거 받아먹고 있다 정도로 말씀을 드렸죠. 그냥 그 정도로 보시면 돼요. 수급 상황으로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되고, 그래서 오늘 뭐 당장 오늘 하루만에 수급 놓고 보면은 조금 매도하지 않았습니까 할 수 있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외국인 뭐 크게 매도했습니까? 2천억밖에 안 돼요. 어디가 매도했어요? 기관. 기관 중에도 금융투자. 금융투자는 최근에 매수가 들어올 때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프로그램 영향력으로 해서 프로그램 이제 매도가 나오니까 주식을 이제 매수가 들어오는 거다. 그러니까 이거는 조만간 청산될 것이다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것도 크게 의미 있는 건 아니에요.
재밌죠? 이렇게 보면은 사모펀드가 매도한 거는 조금 기분이 나쁘고 연기금이 매도하는 건 기분 나쁜데, 연기금은 원래부터 우리나라 주식 안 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게 외국인이 우리나라의 적이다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건 외국인이에요. 그럼 외국인이 돌아오는 걸 환영하셔야 되는 거고, 연기금이 여러분 주식의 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연기금 매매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동안 연기금이 뭔가를 잘했으면은 뭐 우리 연금이 뭐 바닥났다 이런 소리가 안 나오겠죠. 우리나라 주식 비중 줄여갖고 미국에다가 비중 크게 늘려서 지금 열심히 강력하게 물려있는 상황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굉장히 손실입니다, 연기금은. 예, 지금 연기금이 하는 게 계속 그래요. 그래서 연기금을 제가 썩 좋아하지는 않는데 뭐 저분들도 뭐 생각이 있으니까 그렇겠죠. 정도로 그냥 순화시켜서 말씀드리고 넘어가는 겁니다. 연기금이 좀 정신 차려야 되는데 어차피 저분들은 본인 돈이 아니기 때문에 정신을 차릴 이유가 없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 오늘 수급 안 좋은 거 일시적인 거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이 정도 체크하시고, 만약에 아래로 이렇게 쓱 흔든다고 해도 2400 흔들기 정도는 나올 수 있어요. 흔든다고 해도 크게 뭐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외국인들이 저 금액을 뭐 싹 다 팔고 뭐 한 5조 남기고 다 빠져나간다, 뭐 그런 상황만 아니면 괜찮은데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올해는 미국의 긴축, 러시아의 전쟁, 예. 요것만 조금 불확실성이 있고 중국의 봉쇄, 이 부분이 다 해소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 중에 요 전쟁만 불확실성이 있고 긴축은 이미 완화되고 있잖아요. 봉쇄도 이미 뭐 끝나고 있잖아요. 지금 여행도 다니고 난리 났는데요, 뭐 중국도. 그렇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좀 근시안적으로 내 앞에 있는 거에 눈 가리고 있지 말고 저기 멀리 숲을 좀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것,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코스피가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기 시작한 이 시점 있죠. 이 시점부터 뭐 했어요? 저항을 두들기고 돌파를 해서 추가 상승. 그래서 어저께 800포인트 근처 두들기다가 살짝 쉬었어요. 뭐 크게 밀렸습니까? 2% 가까이 밀렸는데도 불구하고 요거 그냥 요 하단까지 해서 이렇게 박스권 그린다고 해도 이상할 게 없는 그림이죠. 네, 요 정도로 보시면 돼요. 추세는 아직 살아있다라는 거. 코스닥이 최근에 추세가 워낙 뭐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가파르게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좀 쉬는 거지 뭐 크게 문제될 건 없다라는 거. 만약에 이게 740까지 조정이 나와도 이상할 게 없는데 여기까지는 안 내려갈 가능성이 높겠죠. 이 정도까지 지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장 얘기는 이 정도로 뭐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금융주들 최근에 이렇게 많이 올라온 만큼 쉬고 있고, 금융지주사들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주환원 정책을 조금 더 펼칠 필요가 있다라는 거, 요 부분 체크하시고요.
뭐 삼성전자하이닉스 미국 기술주들 밀렸는데 뭐 답이 있으니까 같이 밀리는 거고, 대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렇게 수렴 과정 거치고 있는데 아래로 한번 흔들고 가도 괜찮고 방향은 정해져 있다고 했어요. 위에요. 정답은 정해져 있는데 정답으로 갈 때 샘플이가 그냥 바로 돌파할 거냐 흔들고 갈 거냐 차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흔드는 게 먼저 나왔을 뿐이다. 62,500원 다시 한번 회복된다라고 하면은 강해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반도체주들 전체적으로 살아난다는 거 보시면 되고요. 자, 뭐 LG에너지솔루션이나 이런 시총 상위주는 다 파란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신 뭐예요? 오히려 50만원 부근에 왔다. 못 사신 분들은 이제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을 준다. 보시면 되고, 포스코케미칼 또한 마찬가지죠. 22만원 아래 주면은 슬슬 다시 한번 모아갈 수 있는 기간을 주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자, 금양이나 이런 뭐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가 오늘 좀 강하게 움직였는데, 미국 주도로 해서 13개국 핵심 광물 파트너십이 열리는데 여기 한국 기업이 참여했다라는 소식이 들리면서 뭐 좋은 모습 보였습니다. 금양은 전고점 다시 한번 두들긴 정도죠. 41,000원 구간. 그래서 오늘 거래량이 탁 터졌는데 뭐 37,000원 구간을 못 넘어가고 41,000원도 뭐 건드리고 내려왔지만 흐름 자체는 뭐 예쁘게 잘 만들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자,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오늘 초반에 강하게 올라오다 22,000원 구간에서 딱 맞고 음봉으로 밀려 내려왔습니다. 그럼 22,000원만 회복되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 정도까지 뭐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19,000원 부근 쪽으로 붙어 내려온다 라고 하면은 그럼 또 여러분들 이제 긍정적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 얘기 나오고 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핵심을 보시라고 했어요. 그래서 뭐 고려산업이라던가 이런 식량 관련주들 움직임이 나왔죠. 굉장히 뭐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움직였는데 잠깐 동안 뭐 흐름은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고려산업, 뭐 한탑, 그리고 뭐 팜스토리, 뭐 한일사료, 뭐 신송홀딩스 이런 종목들이 뭐 기존에 가장 강했었죠. 그래서 같이 한번 보시고, 후발주 쪽으로는 얘네가 올라간 다음에는 뭐 푸드나무라던가 얘네가 전혀 상관없는 타임에 뜬금없이 한번 올라오죠. 식량 관련주들 움직이면. 그러니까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뭐 바닥권이니까 뭐 한번 잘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한국 맥널티도 마찬가지입니다. 뜬금없이 한 번씩 뜬금포로 움직이죠. 근데 두 종목 다 윗꼬리를 많이 다는 종목들이니까 급등이 나오는데 상승이 정체된다라고 하면 조금씩 분할 매도로 줄이면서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 밑에서 조금 뭐 큰 비중은 아니어도 조금 모아간다라고 하면 이런 종목들 이제 가지고 놀 수는 있고요. 자, 행안위, 행정안전위원회에서 이제 자율주행 로봇 보도통행 도로교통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러면서 로보티즈, 기존에도 말씀드렸죠. 정부 정책 수혜가 나온다라고 하는 로봇 중에 로보티즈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이 부분은 작년에 한덕수 국무총리가 이 로봇 관련주들 얘기하면서 딱 방문한 게 로보티즈라고 말씀도 드렸죠. 찍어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삼성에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투자를 하면서 이게 대장으로 올라와 있는데, 실질적으로 LG그룹에서 투자하면서 우리나라의 이제 로봇주들의 뭐 핵심이 되는 쪽은 기존에는 이제 LG그룹이었다라고 말씀드려, 로보티즈가 이제 LG그룹이 이제 LG전자의 2대 주주로 올라 있고, 로보스타가 이제 LG전자의 최대 주주다, 이런 말씀을 드렸던 적 있다라는 거 뭐 반복해서 말씀드렸으니까 기억나시겠죠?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구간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아래로 한번 쓱 흔들고 예쁘게 올라왔죠. 뭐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데이터 솔루션이나 뭐 티로보틱스 이런 종목들 같이 움직였는데 뭐 전체적으로 지수가 안 좋다 보니까 많이 따라 움직이지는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뭐 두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카카오랑 연관이 돼 있죠. 미국 상장을 뭐 한다라는 얘기가 최근에 나오면서 쓱 올라왔는데 사실무근이라고 하면 다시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까지 뭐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제 생각은 그래요. 저는 빗썸 관련주들이 좀 움직일 수 있지 않나 싶어요. 한국 상장에 대해서 뭐 비덴트부터 시작해서 한국 상장에 대한 행보를 조금 관심 가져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지금 당장은 아니에요. 시간이 좀 충분히 걸릴 일이니까 올해가 아닐 수도 있고 내년이나 뭐 내후년이 될 수도 있는데, 직접 상장이든 우회 상장이든 가능성을 좀 열어놓고 볼만하지 않나 싶습니다. 빗썸 같은 경우에는 상장 쪽으로 뭐 우회 상장이든 아니면 뭐 합병, 뭐 스팩이랑 합병을 하든 뭔 어디랑 우회 상장을 하던 방법은 여러 가지를 취해가지고 이제 뭐 상장 쪽으로 하고 싶어하는 눈치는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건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 아니어도 비덴트라든지 뭐 버킷스튜디오라든지 이런 쪽 뭐 STO 관련해서도 좀 엮일 수 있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뭐 갤럭시아와 뭐 SM이나 이런 쪽 STO 관련 쪽으로 정말 많이 올랐죠. 요 종목이 이제 쓱 이제 내려와 있습니다. 3,000원 유지되는지 보시고, 3,000원 유지되면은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볼 수 있고요. 유지가 안 돼서 밀려 내려온다 그러면은 2,600원에서 2,500원 사이 구간 정도면은 이제 여기까지 갭 메우면서 하락 목표치는 채워줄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STO 관련주들도 이렇게 쓱 밀어내려 준다라고 하면은 쉬는 구간에서 로봇 관련주나 STO 뭐 이런 쪽으로 기존에 좋았던 종목들 쉬는 구간에서 가상 메타버스나 XR 관련주 이런 쪽도 쉬는 구간에서 6월이면은 애플에서 그 MR기기 공개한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지금 쉬는 구간에서 겁먹는다기보다는 어느 종목으로 지금 교체를 해야 될지, 어느 종목을 들고 가야 될지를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는 게 더 좋지 않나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저희 채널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